안녕하세요 여러분, 앤쌤과 함께 영어 내신 독학으로 일 등급 프로젝트 고등학교 일 학년 영어 YBM 박준언 교과서입니다. 레슨 칠 과죠. Bringing Creativity into Our Lives. 아, 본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들어가는 큰 힘이니까 많이들 부탁드리고요. 오른쪽에는 전 시간 강의 달아놓을 테니까 항상 예습 복습 꼼꼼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시작할 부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하면 되죠. 자, 진행해 봅니다. Never again did lions uh, cross Richard's fence. 이렇게 해서 문장이 어, 하나 끝났네요. 자, 그죠? 자, 여기 문장은 중요하겠습니다. 왜예요? never가 들어가면서 부정어구 도치가 일어났죠. 그래서 주어가 lion이 여기 나왔는데 조동사인 did가 먼저 나왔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건넜잖아요. 그죠? 아, 과거에 건너지 않은 거잖아요. 넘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과거 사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과거 시제인 조동사를 꺼내 썼고, 그리고 조동사가 나가니까 동사 원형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렇게 부정어구 도치가 일어나게 될 때에는 부정어구가 나와주고 그다음에 조동사, 주어, 동사의 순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뭐가 아니라 어, never 하고 그냥 lions 하고, 아이고, lions 하고 crossed 뭐 이런 식으로 과거 시제가 나오면 안 되고요. 괜찮겠죠? 네, 잘 체크해 주시고 넘어갑니다. 별표 많이 치셔야 돼요. 자, 리차드는 call 불렀습니다. 그의 시스템을 뭐라고 불렀어요? Lion Light라고 불렀어요. 아, 시스템이랑 lion light, 사자 퇴치 횃불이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요. 오형식이죠. 오형식 문장 쌤들 시험에 내는 거 굉장히 좋아해요. 자, call 불렀어요. 목적어를 뭐라고 불렀어요? 목적격 보어라고 불렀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요. This simple, 이러한 간단한, 이러한 순서 문제 충분히 나옵니다. 간단하고 practical, 어떤 실용적인 장치가요. Did no harm to lions. 사자들한테는 아무런 해도 끼치지 않고요. 그죠? 그래서 인간과 cattle, 그러면 소들과 사자들과 얘네들 모두가 were finally able to make 뭐 할 수 있었어요? 음, peace. 그러니까 평화롭게 지낼 수 있었다라는 거죠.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요. 음, one another 이제 두 명 이상의 관계니까 어, each other 아니라 one another의 관계로 나왔으니까 요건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이 이제 사자 퇴치 횃불 같은 경우에는 뭐 사자한테 사자를 공격하는 것도 아니니까 어, 이 지역 특성상 사자의 관광이 많은데 사자 관광이 많은데 사자에 해를 끼치지 않으니까 법적으로 제한이 없을 것이고, 그리고 사자가 오지 못하게 하니까 우리 소들한테도 어, 해가 없죠. 해가 없으면 이제 사람들도 기쁜 거죠. 굉장히 좋은 방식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문제를 봐보도록 할게요. 아, this simple, 간단한이라고 해야 되는데 단순한 거죠. 근데 복잡한, complex or complicated 이런 단어는 안 되겠죠. 그 다음에 practical 해야 되는데 impractical, 비실용적인 뭐 이런 것도 안 되겠고요. 그죠? 그래서 단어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no harm, 해가 없다고 해야 돼요. 해가 있다고 하면 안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were able to, 주어가 여러 명이니까요. 복수 취급하셔야죠. Were able to, 그죠? 혹은 뭐 could라고도 바꿔 쓸 수 있겠네요. could, 음, could make peace. 자, 그 다음에요. 어, 자, 계속해서 나가봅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자 퇴치 횃불은요, 또한 작동합니다. Work for other wild animal. 그러니까 다른 야생동물한테도 work, 작동합니다. 효과가 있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also 들어가면 순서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순서 잘 보시고, 두 번째로 좋은 장점 얘기한 거예요. 즉 모든 사람들한테 다, 사람, 뭐 가축, 사자한테 모두 평화로운 방법으로 도움이 된다라는 게 있었고, 두 번째로는 다른 야생동물한테도. Other 다음에는 복수 명사 나오죠. Other animals. 자, 그 다음에요. 리차드의 lion lights, 사자 퇴치 횃불은요, are now being used. 뭐 되어지고 있어요? All over Kenya. 케냐 모두 전체에서 어, are being used니까 현재 진행 능동수동 수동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자기가 직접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용되어져야 하고 어, 그리고 지금 진행 중인 거잖아요. 시제가 독특할 때는 시제는 항상 체크해주고 넘어가셔야죠. Are now being used. 체크 부탁드릴게요. 됐죠? 자, 아주 좋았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어, 뒤로 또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는 그래서 리차드가 생각해낸 사자 퇴치 횃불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그죠? 다른 내용 나올 거니까 중요한 부분 다시 정리하자면 이 부분 특히 중요해 보이고요. 오형식 시험에 잘 내니까 잘 봐주시고 나머지 건 단어 체크하면 되겠죠? 뭐, 뭐 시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새로운 내용이 전개되어집니다. Sensor socks라고 해서 센서 양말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되죠. 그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네스 시노지카가 was a child. 아이고, 잠깐만, 너무 크네요. 좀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Was a child. 아이였습니다. 아이였습니다. 언제냐면 police officer가 경찰관이 데려왔어요. 그게 할아버지를 집으로 데려왔어요. 할아버지를 경찰들이 집으로 데려왔을 때 이 사람이 케네스가 어렸을 때라는 거죠. 그죠? 자, 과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시제 다 과거 시제에 들어가져 있다라는 거. 음. 자, 그 다음에요. The old man. 자, 그러면 노인이요. 어, had been found. 시제 잘 보세요. 그 다음에 wandering 하고 있는 거죠. Aimlessly 그러면은 목적 없이, 그죠? 목적 없이 방황하고 있는 것이 발견되어 진 거예요. 그죠? 발견되어 진 거죠. 자, 그러면요. 여기에서는 음, had been found를 먼저 보시자면요. had been found 시제가 어때요? 과거 완료, 능동수동, 수동이죠. 왜냐하면 지금 이제 데려온 게 과거 시제잖아요. 일단은 모시고 온 게 과거 시제인데 그 모시고 온 과거보다도 발견된 게 먼저 있었어야 되는 일이니까 과거 완료 시제를 써준 거고, 또 할아버지가 발견한 게 아니라 발견되어져야 되는 거니까 과거 완료 수동태인 거예요. 근데 발견되어졌는데 어떤 상태로 발견되어진 거냐면 wandering, wandering 그러면은 방황하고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뭐 생각해 보시면 어, wandering이라는 아이가 old man의 상태를 꾸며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죠? 현재 분사로서. 자, 그 다음에요. He did not remember. 그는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언제 그리고 어떻게 그가 had gotten there. 거기로 갔는지 몰라요. 자, 할아버지에 대해서 예제, 얘기를 하고 있겠죠. He, he, 할아버지니까 이렇게 체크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기억해줘야 될 거는 뭐 had gotten 시제 한번 보실래요? 음, 시제 한번 보세요. 무슨 시제예요? 과거 완료 시제죠. 음, 기억 못하는 것도 과거지만 그보다 더 먼저 거기까지 어떻게 도대체 언제 가게 됐는지 기억을 못하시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 remember의 목적어 자리에 어, when이랑 how라는 의문사가 나왔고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열되어지고 있습니다. 괜찮나요? 네, 표시 잘 해놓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turned out that 그것은 드러났어요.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체크해주면 되겠죠. 그죠? 뭔데요? He, 그가 had 가지고 있어요. 알츠하이머. 그럼 알츠하이머 그러면 우리 그 알츠하이머는 음, 이 그 치매죠, 치매. 그죠? 네. 그래서 알츠하이머 질병을 가지고 있는 거를 에, 알게 된 거예요. 그 알츠하이머가 뭔가 해서 이제 brain disease 하면서 동격 콤마로 꾸며주고 있어요. 이게 뭔 말인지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음, brain disease, 그러니까 뇌 질환인데요. 그게 that이 또 하는 역할이 뭔지 하면서 보면서 that slowly takes away patient's memory and ability to think. 그러니까 가져가요. 뭐 환자의 기억과 능력은 능력인데 생각하는 능력을 천천히 앗아가는 그런 뇌 질환이 바로 알츠하이머라는 거죠. 됐죠? 어, 자, 그래서 어, 계속해서 체크해보면요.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 역할하고 있으니까 중요하죠. 잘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to think 능력은 능력인데 앞에 있는 ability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적 용법 정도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뭐 나머지 건 특별한 거 없습니다. It, that. 음.
자, 그러면요. 음, 계속해서 내용 제기, 제, 계속해서 제기해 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going to middle school. 자, 중학교에 다니면서 아까 이제 케네스는요, often look after, 돌봤어요. 그의 할아버지를 돌봤어요. 자, going to middle school 주어가 누구겠어요? 갑자기 문장이 ing로 시작하면 동명사일까 분사구문일까 잘 살펴보라고 했죠? 지금 분사구문이죠. 뭐 주어 자리라고 할 만한 동사도 없고 목적어 보어 자리는 아닐 테니까. 그럼 접속사 주어 동사로 완벽한 문장 만들어 봅니다. As 뒤에 있는 I를 he로 바꾸요. 시제는 맞춰야 돼요. going을 갖다가 뒤에 있는 과거 시제처럼 바꿔주면 뭐 이런 문장이었겠죠. 그죠? 생략돼서 분사 구문으로 바뀌었다. 분사, 현재 분사를 사용한 간단한 문장으로 바뀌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look after는 단어를 기억해 주는 게 중요하겠죠. Look after는 뭐예요? 돌보다라는 뜻이거든요. Care for or 뭐 take care of, to care of. 이거 시제 맞춰서 care of. 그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단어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일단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중요 표현들 뭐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 건데요. 음, 여기에서는요, 뭐 시제, 과거 완료 송이 나온다든지, 어, 과거 완료 시제가 나왔다든지, 음, 분사 구문이 나왔다든지, 이런 부분들 위주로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센서 양말 요 지문은 아, 알츠하이머 질환을 앓고 있는 할아버지와 그리고 그 손자의 어, 이야기죠. 그 손자가 할아버지를 위해서 뭘 만들겠죠. 자, 그럼 계속해서 가봅니다. 자, when his father, when his grandfather, 그죠? 할아버지가 uh, got up, 일어나요. And started to wonder, 방황하기 시작할 때 어, 손자가 따라갑니다. 그를 뭐 하기 위해서요? 보호하기 위해서요. 그를 뭐로부터요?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요. 자, 봅시다. 이 him은 누구다? 보호하는 거니까 할아버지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여기서 to는 뭐 하기 위해서 라는 뜻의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정도로 어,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요. 계속해서 봅니다. 시제일치, 과거 시제, 과거 시제 병렬되어지고 있죠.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보면은요, 음, following his grandfather, 그러면은 따라가면서, 그의 할아버지를 따라가면서 그는 궁금했어요. 뭐인지 아닌지, 그가 could do, 할 수 있는지, anything, 무엇인가를 더 할 수 있는지, 뭐 하기 위해서요? 그를 돕기 위해서요. 자, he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 he는 누굴까요? 이 he는 그 손자겠죠. 얘예요, 얘예요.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following이에요. 자, 누가 따라가는 거예요? 분사구문화 됐으니까. 그럼 누가 따라가는 건지 잘 생각해 보면서, 그쵸. As 케네스라고 해줘야겠죠? 어, followed. 시제도 잘 봅니다. His grandfather. 자, 요렇게 했던 문장들이 생략 처리되어지고 분사구문화 되어진 거다. 잘 기억해 주시고. 자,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죠? if로 넣어도 똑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그는 궁금했습니다. 뭐인지 아닌지, 그가, 손자가 could do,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지. 어, anything more 그러면은 뭐 더 이상 음, 뭘 하기 위해서요? 어, 할아버지를 돕기 위해서. 여기서 him은 누구냐? 여기서 him은 누구냐는 거죠. 할아버지겠죠. 그죠? 할아버지. 그리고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부사적 용법이죠. 자, 주어 자체가 어, 손자였잖아요. 그리고 뭐 하기 위해서라 그러면은 이제 손자 손자 똑같으면은 재귀대명사 썼어야 되니까요. 그죠? 그것도 재귀대명사로 안 바뀔 수 있도록 어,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 줄로 넘어갑니다. 그의 할아버지는요, was safe, 안전합니다. 언제요? 그가 유지할 때요. 어디에서요? 그의 방에 계실 때는 안전해요. 그죠? 방에만 계실 때는 안전한데요. 그래서 safe라고 해야 되는데 unsafe, 불안전해요? 아니에요. 안전합니다. 음. 방 안에 계실 때요. 자, the problem was that 그러면은 문제는 뭐냐면요. There was no way, 방식이 없어요. Of knowing, 알 방법이 없어요. Where, 어디로 his grandfather, 그의 할아버지가 갈지. 그리고 언제 그가 left the safety of his room. 그의 안전한 방, 그죠? 그의 안전한 방에서 어, 떠나게 될지 그런 것들을 모르, 모른다는 거죠. 하나씩 볼게요. The problem was that 여기서는 이제 접속사 역할을 하겠죠. 문장을 연결하고 있으니까요. Of가 나오니까 전치사니까 동명사 knowing이 나와줬고요. knowing의 목적어 자리에 where이 나와가지고요. 문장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간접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주어 동사 순서 나왔죠. 그의 할아버지가 would go 어디에 갈지 그리고 언제 음. 그러면은 뭐 어, 뭐 또 이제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죠. 언제 그가 어, 그가 그의 어, 안전한 방에서 나갔을 때 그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럼 when은 이제 접속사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주목할 점은 이 he, 음, 요 he는 할아버지를 얘기하는 거다. 괜찮겠죠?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알츠하이머 질환을 가지고 계셔서 기억도 점점 잃어가시고 생각할 수 있는 것도 점점 잃어가시는데 그래서 방이 제일 안전하단 말이에요. 근데 방에서 나가게 되셨을 때 도대체 어딜 가는지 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that require 그게 요구했습니다. 누군가가 stay with him 그와 함께 있을 것을요. 항상.
그죠? 하루는요, a spark of hope, 희망의 한 불꽃이 cross, 음, cross someone's mind, 그러면 떠오르다, 뇌리를 스쳐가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건 특별한 단어니까 표시해 놓을게요. 음, cross one's mind, 뇌리를 스쳐가다. 아이디어가, 아이디어가 생각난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문장 여기였어요. That require 순서 문제도 되고요. 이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require라는 동사는 뭐뭐 하, 해야만 한다고 require 요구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당위성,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요구할 때는요. 여러분, 여기 stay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갑자기 동사 원형이 나왔어요? 그죠? Should가 생략되어져 있어서 그래요. 당위성이 있는 문장에서는 should가 생략되어집니다. 그렇게 만들 수 있는 동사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뭐 propose, 뭐 insist, suggest. 근데 다 그냥 일반 뜻이라 할 때 아니라 뭐뭐 해야만 한다고 요구하다, 주장하다 이럴 때만 should가 생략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should가 생략되어서 stay가 동사 원형이니까 이런 거를 갖다가 막 stayed 과거 시제로 바꿔가지고 바꾸거나 아니면 to부정사나 뭐 ing로 나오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시험에서 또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를 다시 한번 묶어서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결국 뭐냐면요. 분사구문 같은 것들은 항상 잘 봐주시고 whether 어, 의문문의 접속사, 자, 역할하는 whether 명사절 접속사 나왔고 그 다음에 나머지 거 여기서 요 문장이 중요하다 그랬죠. 요 문장 should가 생략되어져 있다. 네, 요 정도까지만 정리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다음번에 마지막 강의로 돌아올 건데요. 다음 시간에 좀 해야 할 분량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분 이상 진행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집중 잘 해서 준비해서 와주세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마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